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은 16년 동안 모든 상의를 넣어 입어오신 넣입의 달인 툭티 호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바지에 안 넣어본 상의가 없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는 남들이 안 넣어 입는 것도 다 넣어 입습니다. 안 가려요. 룩마다 넣고 안 넣고가 느낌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 선생님, 그럼 셔츠는 그럴 수 있다 쳐도 후드티도 넣어 입으시나요? 아, 그건... 안녕하세요. 넣입 유튜버 호수입니다. 넣어입기 하는 방법은 알짜배기만 빠르게 보고 상의마다 넣입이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지 중점으로 볼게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상의를 더 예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자, 넣입 방법은 손이 제일 많이 가는 셔츠 기준으로 할게요. 정말 쉽게 하는 법. 1. 일단 안에 다 넣어주고 만세! 셔츠 여기 가운데부터 벨트 고리를 가려줄 정도로 이렇게 빼주고, 셋! 뺀 곳을 잡은 상태로 이 양옆을 수평이 되도록 빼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잡고 이렇게. 그러면 탁탁 해주면은 앞에는 이렇게 수평이 됐죠. 네 번째, 뒤도 이 한 가운데부터 벨트 고리를 가려줄 정도로만 이렇게 빼주고 이 옆에 빠진 걸 기준으로 옆에를 살살 빼줍니다. 손으로 수평인지 대보세요. 그리고 여기도 살살 대보면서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좀 펴줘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 이게 끝이에요. 쉽죠? 자, 이랬는데 안 이쁘게 된다? 그러면 짜잔! 대부분 이 이유 중에 하나니까 참고하면 될 것 같고, 바로 상의별 넣입의 느낌, 연출법에 대해 볼까요? 첫 번째는 셔츠. 셔츠 하면 뭐가 떠오르죠? 바로 깔끔. 넣어 입을 때 꾸민 티가 정말 팍팍 나는 상의 중 하나죠. 단 셔츠는 어깨, 품 이런 핏에 따라 어울리는 넣입 방법이 달라요. 어깨가 이런 정핏의 셔츠는 보통 다른 상의보다 기장이 길게 나오는 거 아세요? 실제로 셔츠가 유명한 폴로는 경기 도중에 셔츠가 빠지지 않게 기장을 엄청 길게 내놔요. 제 비율 관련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챘을걸요? 정핏에 이렇게 기장만 길다? 어깨나 다리 비율이 완전 정답은 없는데 내가 비율을 신경 쓴다면 넣입은 필수. 또 이렇게 어깨가 오버핏으로 나온 셔츠도 많죠. 기장이 길 때와 짧을 때 넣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기장이 일반 셔츠보다 길면 보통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게 나와가지고 넣입은 힘들고, 비율을 위해서 웬만하면 이렇게 셔츠를 잠그지 말고 이렇게 풀어서 안에 상의는 넣입을 해준, 이렇게 다리를 쭉 드러내 보여주는 연출을 해주세요. 이게 제일 좋아요.
기장이 이렇게 정핏 셔츠처럼 비교적 짧게 나왔을 땐 어깨가 오버핏으로 좀 넓어졌다 보니까 빼입해도 이게 적당한 통이 있는 바지와 매치했을 때 비율 밸런스가 예쁘게 맞아요. 넣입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렇게 오버핏 셔츠 중에도 가슴 둘레가 이렇게 엄청 넓게 나오는 오버핏 셔츠를 넣입하면은 이게 좀 더러운 건데 이런 식으로 좀 주름이 우글우글 잡히고 앞뒤로 이렇게 붕 떠면서 배불뚝이처럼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이럴 때는 좀 이렇게 뒤는 이렇게 빼주는, 앞에만 넣어 입는 거를 저희 연출 추천드려요. 이렇게 뒤는 이렇게 싹 빼주면 이렇게 뒤를 이렇게 전부 다 빼줬어요. 네, 뒤를 전부 다 빼주고 이렇게 앞에는 깔끔하게 넣어주는 이런 넣입을 해주면은 네, 되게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괜찮습니다. 혹시 그리고 아이돌 분들이 이렇게 셔츠 한쪽만 빼가지고 무대 서는 거 보셨죠? 앞에 한쪽만 넣어주고 이렇게 뒤에는 아까 다 빼준 상태에서 이렇게 앞에는 한쪽 이렇게 빼주는 그런 연출인 건데, 내가 좀 더 센스 있게 꾸민 티 팍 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입어주면 정말 센스 있어 보이고 좋아요. 이것도 정말 추천드리는 오버핏 셔츠 넣입 방법. 자, 다음은 티셔츠, 맨투맨, 니트, 넣어입기. 제일 많이 나뉘는 셔츠를 알았으니까 이건 정말 단순해요. 진짜 쉬워. 나는 좀 포멀하고 댄디하게 빡 꾸민 티를 내고 싶다. 이렇게 벨트가 다 보일 정도로 넣어 입어주면은 그 느낌이 더욱 살고요. 난 좀 캐주얼하고 스트리트한 룩이라 편한 꾸안꾸 느낌을 더해주는 넣입을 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벨트를 절반 이상 가려주는 게 여유를 줘서 꾸몄는데 덜 꾸민 듯 무드가 서로 잘 맞아요. 쉽죠? 이 세 개는 이게 끝이야. 그냥 자기가 어떤 룩을 입었는지에 따라 그냥 넣입 정도가 다른 거예요. 이제 대망의 후드티 넣입입니다. 영상 시작할 때 아니 뭐야, 후드티를 왜 넣어 입는 거예요? 생각하신 분들 있을 텐데 이게 어울리는 조건이 있고 이거 제대로 하면 진짜 진짜 예뻐요. TMI인데 아더에러 계정에도 이 후드티를 넣어 입고 올라갔어요. 일단 후드티 특성상 두껍기 때문에 넣어 입으려면 허리에 여유가 좀 더 있어야 돼요. 슬림핏은 끼니까 뭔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와이드 팬츠로. 방법은 아까처럼 이렇게 캐주얼한 옷이니까 벨트를 절반 이상 이렇게 가려주게 빼입해주면 이런 식으로 예쁘게 딱 떨어져요. 뒤에도 보시면 이런 느낌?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레트로한 그런 요즘 트렌드랑 딱 맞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처음 접하시는 패션 입문자분들이나 옷이 조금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런 후드티 넣입 방법은 아직 낯선 방법일 수 있어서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쓰면 좋은 방법이 이런 식으로 위에 가볍게 아우터 하나 걸쳐주시면 이런 넣어 입은 부분을 가려주다 보니까 다리는 쫙 길게 해 보여주고 후드티는 넣어 입은 대로 깔끔한 그런 레트로한 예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후드티를 넣어 입으면 벨트가 어느 정도 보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무드에 맞는 벨트, 포인트 벨트를 착용하면 더욱더 좋고요. 이렇게 넣입 관련해서 꿀팁 말씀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상의부터 점검해보세요. 룩마다 디테일 잡아가고 더욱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거예요. 넣입 관련해서 말씀드렸으니까 벨트도 빠질 수 없겠죠? 벨트 관련 영상도 준비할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꼭 다음에 봐요.